안녕하세요, 미니숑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만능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물, 섞을 것, 섞을 통, 아이, 아이클레이가 필요합니다. 아이클레이 아무 색깔이나 쓰셔도 되고요. 어머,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베이킹 식소다도 필요합니다. 네, 먼저, 먼저 제가 물을 받아왔는데요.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세요. 근데 이게 지금 차가운 물이에요. 차가운 물은 아이클레이랑 일 대일 비율로 하셔야 되고요. 만약 뜨거운 물로 하신다면 아이클레이가 일이고, 어, 맞다, 물은 영 점 오 정도 넣어주세요. 네, 저는 차가운 물이라서 일 대일 비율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잠시만요. 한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넣고 녹여주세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제가 녹이고 올게요. 네, 제가 지금 이걸 녹이고 있는데 잘 안 녹여져요, 이게. 에휴, 계속 녹이고는 있는데 이게 안 녹여져요. 아. 죄송합니다. 에휴. 안 되겠어. 제가 녹이고 올게요. 네, 거의 다 녹여졌어요. 이제 이걸, 이거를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
이렇게 되셨으면 좀 이렇게 묻긴 묻는데, 아이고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되셨으면 안 묻긴 한데 좀 찐득찐득해요. 그래서 베이킹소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푼으로 이렇게 넣고 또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예 이걸로 섞을까요? 잘 안 되네요. 아휴, 제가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됐, 하게 됐어요. 네, 이렇게 다 섞으셨으면 점토가 완성이 되는데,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떠지고요. 풍선도 부러져요. 근데 제가 지금 빨대가 없어가지고 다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, 어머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잘 떠져요. 네, 이상 점토 만들기는 끝났고요. 제가 보고 이걸 만들었는데 쪼만한 요리님 동영상을 보고 만들었어요. 그래서 출처는 쪼만한 요리님도 정확하진 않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냥 쪼만한 요리님으로 하겠습니다. 이상 미니숑이었습니다.